네, 질의응답 하겠습니다. 평소 공부했던 공간에서 공부한 것이 가장 잘 기억이 난다고 했는데 다른 장소에서 공부했던 다른 장소에서 공부했던 공간을 연상시키거나 상상하는 것만으로도 공부한 것이 기억나게 하는데 도움이 될까요? 안 돼요. 안 되고요. 물론 지금 연구하고 있는 기술이 있죠. 가상현, 가상현실 기술을 사용해가지고 그 공간에 있는 것처럼 해서 연습하고 훈련하고 또는 뭔가 공부해도 기억이 잘 날까? 그러니까 뭐 오큘러스 리프트 같은 거 쓰는 거예요. 여기 가상현실 장비 쓰고 공부해도 될까? 그런 거 연구는 하고 있는데 아직 결과가 제대로 안 나왔어요. 예. 그러니까 근데 아무튼 뭐 가상현실 장비 같은 걸 쓰지도 않고 그냥 머릿속으로 상상하는 것만으로 뭔가 잘 되고 그렇지는 않습니다. 예. 같은 한 공간에 있더라도 다른 자세나 다른 위치에 있을 때도 탐색 반사가 일어날 수 있나요? 뭐 다른 자세는 잘 모르겠는데 다른 위치는 가능할 수 있다고 했잖아요, 제가. 예, 관점에 따라서. 여기서 대각선으로 볼 때, 여기서 또 대각선으로 볼 때, 여기서 앞을 볼 때, 뒤에서 앞을 볼 때 시야가 다르잖아요. 그러니까 그거에 대해서는 충분히 탐색 반사가 나타날 수 있어요. 머리가 하얘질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. 만약 어쩔 수 없이 그 장소에 가보지 못한다면 어떻게 해야 할까요? 그러니까 만약 어쩔 수 없는 상황을 만들지 말, 말아요. <laughs> 어쩔 수 없는 상황을 만들지 말으라고 지금 얘기한 거예요. 그리고 전날 뭐 답사 같은 거는 못 가더라도 그래서 일찍 가라니까요. 근데 일찍 가지 못하는 상황을 만든다 그러면은 그냥 어쩔 수 없어. 뭐 기도해야지. 뭐 종교가 있든 없든 뭐 그 탐색 반사가 안 나타나게 기도하는 수밖에 없지 뭐. 아니면은 적어도 뭐 경기력 저하가 오지 않던지. 그러면 뭐 아니면은 이미 수, 시험 경험이 정말 많던지 아니면은 또 경기 경험이 진짜 많던지. 근데 여러분들은 대부분 사회 초년생이라서 그런 프로만큼의 경험도 쌓지 못한 사람이잖아요. 스테판 커리가 어디, 어, 커리라는 엔비에이 농구 선수가 있는데 그 선수는 어느 경기장에 가든지 삼 점슛 잘 넣습니다. 근데 그 사람한테는 어느 경기장이든 다 홈이 된 거예요. 경기 경험이 너무 많아가지고. 모든 경기장에서 다 풀타임으로 다 뛰어봤기 때문에. 근데 여러분은 그런 게 아니잖아요, 지금. 그러니까 가장 좋은 거는 결국에 어쩔 수 없는 상황을 만들지 말으라고 저는 알려드린 것이지, 자꾸 어쩔 수 없이 그런 뭐 만약에 만약에 그러면은 할 말은 없어요, 저는. 다음. 프로가 되기 전까지는 공간을 신경 써야 한다고 하셨는데 프로가 돼도 신경 써야 된다고 했죠, 사실은. 예. 프로의 경지에 이른다는 거는 어떻게 할 수 있을까요? 그러니까 프로의 경지가 어디까지다 또는 어디까지만 프로다 이런 얘기는 우리가 지난 시간에 제가 이미 하지 말자 그랬죠. 반복을 정말 어느 정도까지 해야 되냐, 연습을 얼마나 해야 되냐, 이렇게까지 그 이상으로 해야 되는 것이고, 어떻게 보면은 그것은 본인이 판단하는 거예요. 아, 내가 지금 어느 정도 수준인 거구나라고 본인이 공부해서 본인이 알게 되는 거겠죠. 근데 그게 끝이냐고. 아니라 그랬잖아요. 더 잘할 수 있는 거예요. 더 잘할 수 있어요. 근데 우리 수업에서 말한 그 기준은 연소득, 어? 그러니까 평균적인 연소득 한 지금 기준으로 삼천사백, 삼천오백 정도는 되는 사람 되어보자, 뭐 그 정도죠. 근데 그 정도 하기 위해서는 적어도 그냥 이 정도 기준은 있어야 십 년은 하루에 여섯 시간씩 십 년은 해야 된다. 어. 근데 여러분 뭐 지금 하면 한 삼십 대 가까이 돼서 이십 대 후반 정도의 그런 경지에 이른다면 참 좋, 좋겠죠. 예. 근데 거기가 끝이라는 게 아닙니다. 어, 더 해야 돼요. 그리고 여섯 시간씩 뭐 네 시간에서 여섯 시간씩 십 년 한다는 게 이렇게 여러분 많이 들어본 일만 시간의 법칙 뭐 그런 거거든. 그러니까 그 정도는 그냥 기본으로 하고 나서 그 이상으로 더 하는 사람이 되고, 그 이상으로 하면서 공간까지도 신경 쓰는 사람이 돼야 되겠죠. 그렇게 공부한 것에 대해서 손해보지 않으려면. 오늘은 이제 그 얘기 한 거고. 공간 적응에도 사람마다 개인차가 있을 것인데 평균 몇 번 혹은 몇 분 정도 그 공간에 있어야 적응이 되나요? 이거는 얼만큼 해서는 안 된다라고 그냥 오히려 얘기해 주는 게 빠를 것 같은데 이십, 삼십 분 정도 갖고는 적응이 안 되고요. 그러니까 아주 여유 있게 한 시간 전, 적어도 한 두 시간 전에 가서 리허설하고 장소에 적응하고 여기도 돌아다녀보고 저기도 돌아다녀보고 이렇게 좀 해야 된다는 거죠. 어, 마치 동물들이 어슬렁 어슬렁 걸어다니면서 다니잖아. 낯선 지역에 갈 때는 그 영역이 내 것이라고 완전히 확보되기 전까지는 어슬렁 어슬렁 다니잖아요. 그럼 어슬렁 어슬렁 거리는 걸 좀 해야 된다는 거예요. 일찌감치 가가지고. 하여튼 뭐 면접장에 이십 분 전까지 도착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순진하게 이십 분 전에 도착하고 그걸로는 적응 안 됩니다. 그건 확실해요. 네, 이렇게 질의응답 마치도록 할게요.